어지럼이 생겼을 때 병원에 가야 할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. 잠깐 어지럽다가 괜찮아지면 좀 쉬면 되겠지 하고 넘기기 쉬운데 어떤 경우에는 확인이 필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어지럼이 자주 반복되거나 점점 심해질 때는 그냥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또 어지럼과 함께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, 시야가 갑자기 흐려질 때는 몸에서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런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혼자 판단하지 말고 병원에서 확인을 받아보는 게 안전합니다. 정리하면 어지럼이 반복되거나 다른 증상과 함께 나타나면 병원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이 알아두면 도움되는 복지와 제도 정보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